좀 있으면 임영웅님의 콘서트죠. 이번에는 일반 시민이 지금 임영웅님의 콘서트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글을 좀 자세히 보면요. 라이트 팬인 엄마를 모시고 함께 콘서트를 간다고 합니다. 티켓팅을 하는데 피가 막 끓었대요. 또 본인은 코로나 전에 스탠딩 콘서트도 가고 몇 번 갔는데 엄마는 처음이시래요. 그래서 벌써 엄청 설레고 계신다고 합니다. 또 중앙 제어가 되는 응원봉 맞춰서 반짝반짝 거리는 거 좋아서 응원봉을 주문을 해서 엄마 집에 보냈는데 엄마가 이런 거 왜 샀어? 그러시더니 한번 가는 거 제대로 가야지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활짝 웃으시면서 그치? 라고 말하며 굉장히 좋아하셨대요. 지금 뭐 계획은 엄마랑 그날 만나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공연도 보고 마사지도 받고 이제 이런 스케줄이라고 합니다. 엄마랑 따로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엄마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걸 이렇게 게시판에 적은 거예요. 근데 질문 하나를 좀 했습니다. 러닝타임이 백오십 분인데 딱 이거 생각하고 가면 되나? 공연 끝나고 엄마랑 치맥 할 건데 올라오는 차편을 예매를 해야 돼서 엄마랑 공연 보고 신나게 수다 떨고 콘서트 얘기를 게시판에 남길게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또 엄마가 처음인데 또 콘서트 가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러닝타임과 엔딩 크레딧까지 다 보려면 시간 계산 잘해야 되더라. 거의 세 시간 공연이야. 우리 엄마도 응원봉 샀더니 비싼 걸 왜 두 개나 샀냐고 잔소리 하시더니 막상 공연 갔다 오니까 잘 샀어 잘 샀어 하면서 엄청 재미있었다고 말해주셨어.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안무를 익히고 가. 나올 때 방석 꼭 챙기고 와. 사랑의 진짜는 영웅님이 떼창 주문하니까 연습해서 가자. 행복한 시간 보내. 미리 축하할게. 임영웅님 콘서트는 한 번도 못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는 사람은 없다더라. 티켓이 없어서 그렇지. 다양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식과 어머니 마음이 좀 느껴지죠. 어머니도 아우 응원봉 뭐하러 샀어 이러더니 막상 보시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래요. 이런 게 정말 효도가 아닌가 싶은데요. 임영웅님은 정말 어머니들의 삶에 비타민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지난번 단독쇼 비하인드 나레이션이 굉장히 화제입니다. 어떤 팬분이 나레이션 부분만 쭉 옮겨 적었어요. 볼까요? 어두웠던 사위에 하늘색 별빛이 물들었다. 어둠이 깊을수록 별빛은 더욱 반짝인다. 고요히 시간 속에서 빛나던 작은 빛은 언젠가 눈앞을 덮을 정도로 찬란하게 빛난다. 이것은 나의 이야기이기도 하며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하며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이것은 평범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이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굉장히 뭉클한 글이죠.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그 과정을 그대로 좀 적고 팬들과 좀 공유를 하는 거죠. 이 나레이션을 보고 임영웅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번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를 하게 됐는지, 또 임영웅님과 팬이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 다시 한번 좀 알 수 있었다고 해요. 팬들은 이걸 다 어떻게 적었어? 너무 익숙해서 다 외운 것 같다. 글로 보니 너무 좋네. 글로 읽어도 임영웅님의 목소리가 들린다. 눈물이 나네. 보고 나서 별 헤는 밤 보고 왔다. 영웅님 정말 좋아해요. 이번 콘서트 준비하는 마음도 이와 같을 것 같아. 다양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비에스 시사 교양 프로그램 한국기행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등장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도 임영웅님의 노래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십칠일 날 또 등장을 했습니다. 사랑해요 그대를 노래가 흘러나왔는데요. 지난번에는 사랑해요 그대를과 아비앙또가 등장을 했죠. 내용을 좀 직접 봤는데요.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날이 깊어가는 계절 속에서 부지런히 삶을 이루는 올해 여든 살 할머니. 밭에서 고사리를 이렇게 캐는 장면이 나옵니다. 할머니가 활짝 웃으시면서 고사리가 손처럼 이뻐요 하고 소녀처럼 웃으시는데요. 이때 배경음악으로 임영웅님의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너무나 고마운 사람, 너무나 따뜻한 사람. 지금 이 스토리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노래입니다. 이 할머니에겐 사연이 있었어요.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합니다. 고사리가 아기의 손처럼 예뻐요. 웃으면서 말을 하시는데요. 전남 남원 지리산에 살고 계신 할머니고요. 고사리와 함께 할머니의 따뜻한 봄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침이 되면 산 곳곳을 올라서 고사리를 꺾고 또 틈틈이 피아노 연습도 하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할머니에게는 사연이 있습니다. 결혼 사 년 만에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지금까지 소녀 같은 마음으로 살고 계신데요. 스물일곱 번 만에 딴 운전면허를 가지고 아들이 사준 자동차가 할머니의 가장 큰 보물이라고 합니다. 손수 차를 몰고 산 아래에 있는 조카네 사과밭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할머니는 하루하루 인생을 그리면서 멋지고 또 진취적으로 살고 계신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방송에 그것도 제일 처음에 임영웅님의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단 사 일 만에 또 노래가 재등장을 했다는 건 남다른 의미가 보이는데요. 피디가 노래를 초이스를 한 거죠. 단순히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좋아해서 했을까요? 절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임영웅님의 노래가 지금 이 할머니의 스토리와 잘 어울리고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 음악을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기 때문에 선택을 좀 한 걸 알 수 있죠. 언젠가 방송에서 임영웅님이 사랑해요 그대를 부를 날이 좀 왔으면 좋겠네요.
임영웅님이 무지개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했습니다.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먼저 소식이 알려졌는데요. 유튜브 영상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히 보면요. 임영웅님이 이제 파리 거리에서 팬들에게 외친 무지개라고 좀 언론은 표현을 하고 있어요. 뮤직비디오 속에 이제 영웅님은 살짝 포근해 보이는 니트 소재의 옷을 입고 파리의 야경을 배경으로 무지개 노래를 부르면서 낭만을 좀 표현을 하고 있죠. 촬영은 이제 원테이크 촬영 기법 같아요. 이 기법이 뭐냐면 카메라를 끊지 않고 한 번에 쫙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끊고 이런 게 절대 없는 거죠. 한 번도 좀 끊지 않고 가야 하기 때문에 모든 순간이 다 완벽해야 하거든요. 언론 표현을 보면은 언론도 원테이크 촬영 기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게 임영웅님이 한 번에 찍은 게 아닐 거예요. 뭐 최소 한 세네 번은 찍었을 겁니다. 이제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제일 잘 된 작품을 골라서 이렇게 뮤직비디오로 선보인 거죠. 좀 놀라운 게 뭐냐면 임영웅님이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뮤직비디오 촬영 플러스 여행을 갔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지금 계속 공개가 되는 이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쉬었던 시간이 별로 없던 것 같습니다. 관광 같은 거 거의 못한 것 같고요. 지금 타이틀곡부터 계속 공개가 되고 있잖아요. 정말 외국 여행 가서 엄청나게 이제 일을 많이 했구나, 앨범에 대한 많은 것들을 했구나 하는 걸 좀 알 수 있고, 정규 앨범인 만큼 좀 뮤직비디오를 많이 만들어서 팬들에게 선보이고 싶은 마음이 컸구나라는 걸 좀 알 수 있죠. 또 영웅님이 지금 콘서트를 하기 때문에 음악 방송에 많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팬들에게도 그렇지만 임영웅님에게는 앨범 안에 들어있는 수록곡, 이 모든 곡들이 다 나의 자식 같을 거예요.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다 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타이틀곡을 비롯해서 사랑해, 진짜, 연애, 편지, 무지개까지 이렇게 좀 많은 분들에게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뮤직비디오를 찍은 것 같습니다. 정규 앨범이 단점이 있어요. 정말 대중들에게 앨범 안에 있는 곡들 다 어필을 할 수는 없거든요. 타이틀곡,